앤드류 브런슨 목사님은 터키 선교사로 23년간 터키에서 복음을 전하시다가 터키 감옥에 가신 분입니다. 목사님은 세 자녀가 있으시고 두 자녀는 터키에서 태어났습니다. 에르도안 이슬람 독재 정권이 극렬한 반미주의자입니다. 에르도안 정권은 목사님을 미국에 협력하는 테러리스트로 감옥에 가둔 것입니다. 목사님을 테러 혐의로 체포를 하는 것이 말이 안 되죠. 지금 우리나라가 손현보 목사님을 교회에서 자주 주무신다고 도망의 우려가 있다며 구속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브런슨 목사님은 2년간 터키 감옥에 갇히셨고 가족과 변호사의 면회도 거부되었습니다. 터키는 이슬람 국가입니다. 이슬람 국가와 공산주의 국가는 종교의 자유가 없습니다. 전도하면 감옥에 가둡니다. 좋은 나라의 기준은 딱 한 가지입니다. 성경을 자유롭게 믿을 수 있는지입니다. 좋은 나라의 기준은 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힌두교도 교회에 불지릅니다. 100% 불교 신자의 나라인 부탄도 전도하면 쫓겨납니다. 성경을 자유롭게 믿을 수 있는지, 성경을 믿는 것을 권유하는 나라가 좋은 나라입니다. 좋은 나라의 기준은 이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종교의 자유는 원래 성경 믿는 자유입니다. 출판의 자유는 원래 성경 출판과 배포의 자유입니다. 집회의 자유는 예배의 자유입니다. 지금도 예배는 법적으로 집회입니다. 표현의 자유는 원래 전도의 자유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미국에서 자유민주주의가 시작된 것입니다. 삼권 분립은 인간은 원래 죄인이라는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다시 앤드류 브런슨 목사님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터키 감옥에 억류된 브런슨 목사님을 구출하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관여했습니다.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이 목사님 석방을 계속 거절하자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인상까지 하며 터키 대통령을 압박했고 결국 브런슨 목사님을 석방하였습니다. 그리고 브런슨 목사님께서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 트럼프 대통령 당신을 위해 기도해드려도 되겠습니다 라고 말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누구보다 기도가 필요한 사람이 나입니다 라고 말한 장면은 아주 유명합니다. 이번 황교안 대표님과 간 워싱턴에서 한 중요한 미팅에서 앤드류 브런슨 목사님도 계셨고 한국의 공산화에 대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우리나라의 공산화에 대해서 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저는 제 세 자녀의 살해 협박을 받고 있다고 했고 이메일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사 결과 이 이메일은 중국으로부터 왔다고 말하니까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협박을 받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것, 두 번째는 부정선거를 알리고 있다는 것이라고 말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권은 다 친북, 친중, 공산주의자들이라서 이런 일에 대해 국가로부터 저는 보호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공산주의를 반대하면 칭찬을 받아야 할 나라에서 이제는 보호는커녕 감옥에 갇힐 위험에 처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황교안 총리님은 부정선거에 대해서 3만 명의 부방대를 조직하고 부정선거를 가장 영향력 있게 알리고 있는 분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황교안 총리님이 한국에서 가장 큰 위험에 처한 사람이라고 전달했습니다. 황교안 총리님의 이메일은 실시간으로 해킹되어 있어서 이메일을 보내면 내용이 바뀌어서 전달이 되고 황교안 총리님께 보내는 이메일도 내용이 바뀌어서 온다고 말했습니다. 총리라는 타이틀은 정말 무겁습니다. 미국의 인사들은 Prime Minister라고 황교안 대표님을 정말 깍듯하게 대해줍니다. 제가 한마디 하는 것과 황 총리님께서 한마디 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황교안 대표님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당시에서 대통령 대행을 하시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직접 통화도 했었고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황교안 대표님에게 대통령 선거 나갈 거냐고 물어봤던 적이 있기도 했었습니다. 저는 제 자녀를 협박한 사진을 꺼내보는 것이 괴롭습니다. 그런데 때마다 그 사진을 꺼내서 보여줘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과 함께 한국의 상황을 전달하면 사람들을 크게 설득하는 좋은 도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손현보 목사님께서 억울하게 감옥을 가시는 것으로 한국의 공산화를 더욱 알릴 수 있고 제가 받는 위협으로부터 한국의 상황을 더욱 알릴 수 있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아주 감사했습니다. 앤드류 브런슨 목사님은 큰 위험에 처해보신 경험이 있으셔서 저에게 더욱 마음이 가셨는지 미팅이 끝난 후에 저에게 안수를 하시고 따로 저의 안전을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저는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 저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의 안전을 위해서는 조금만 기도해 주시고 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게 필요한 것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항상 두렵습니다. 저는 항상 안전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위험이 있어도 담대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제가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옆에 있던 다른 미국 분도 같이 마음이 뜨거워지셨는지 같이 사진을 찍자고 하셨고 작은 선물도 주셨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연합은 정치 연합이 아닙니다. 교회 연합입니다. 성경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임팩트를 줍니다. 가정, 일터, 문화, 그리고 정부까지 모든 영역에 임팩트를 줍니다. 정치 이야기하지 말자는 목사는 가짜입니다. 거짓말에 속은 자입니다. 거짓말에 속아서 본인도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 이야기 하지 말라는 거짓 신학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목사들이 그것을 신봉합니다. 우리가 틀렸다고 가르쳐 줘야 합니다. 무식한 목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경을 맡은 크리스천은 더욱 정치에 참여해야 합니다. 크리스천은 돈 벌어서 정치에 돈 써야 합니다. 제가 이번에 미국에 가서 분명하게 다시 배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는 분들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